페트루슈카?
편곡 중이었어요?
우와, 우와, 아, 이런 거 처음 봐요. 아, 아, 너무 재밌는데 음악 안에 이야기가 다 들어있잖아. 그리고 이것도 악기가 엄청 많네? 너무 궁금한데 오케스트라로 연주하면 어떻게 될지. 혹시 이거 시작이
시작은 비바체. 비바체. 플룻의 솔로. 여기 바스는 떠들썩하게 사육제를 준비하는 사람들, 여기 이태만은
다들 어딜 보는 거죠?
술꾼들이 춤을 추기 시작했으니 악기도 모여서 함께 춤을 춰야지. 자, 마법사가 인형 페트루슈카와 함께 등장. 클라리넷, 두 대의 클라리넷은 무대를 보며 귓속말 하는 것처럼 작지만 설레는 느낌이 드네. 그렇지. 그리고 앞! 사람들은 긴장한 채 쳐다보고 마법사가 손을 들어 움직일 때 그때 플룻 소리에 맞춰서
페트루슈카가 생명을 얻고 깨어나는 거군요.
맞아, 바로 그거.
그거 말이지. 그러니까
맞아, 바로 그거. 내가 생각하던 그거. 더 재밌는 거 보여줄게. 페트루슈카 등장신의 이 멜로디 함께 연주하면 페트루슈카 곧
그대 두 개의 자아를 표현하는 것, 발레리나를 사랑하는 인간이자
마법사에게 조종당하는 꼭두각시 인형.
맞아, 바로 그거.
그거 말이지. 그러니까
맞아, 바로 그거. 내가 생각하던 그거. 노래할 순 없지만 당신이 그릴 음악이 뭔지 알겠어.
움직일 순 없지만 당신이 어떤 춤을 출지 알겠어.
음표마다 살아있는 꼭두각시 인형의 운명.
<laughs> 인간들을 비웃는 꼭두각시 인형의 춤.
맞아, 바로 그거. 이 안에 있는 음악.
맞아, 바로 그 춤. 우리가 생각하던 바로 그거.
그래, 이 안에 있는 음악. 그래, 바로 그 춤. 우리가 생각하던 그거.